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공통근이 실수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라 했거든. 이게 공, 엑스엑스가 공통근이란 말이야. 공통근. 이렇게 공통 안에 근이 들어가는데, 어이구 봐라. 공통 안에 근이 들어. 공이 들어가듯이 근이 들어가는데 이 x 안에 대입할 거라는 거지. 똑같은 게 똑같은 게 들어간다 이 말이야. 그럼 일단은 에이에이 있으니까 A에 대해서 이 식을 먼저 정리해 볼게. 차수가 낮은 거를 정리하기 나 높은 거보다. 그러면 정리하면 A는 이엑스 제곱이 되지. 이 제곱을 여기다 넣으면 x 세제곱 요 앞에 있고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팔은 영이지. 그럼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팔은 영인데 보자. 보자. 어, 아, 이거 지우면 안 된다. 요거를 최고차 앞에 음수가 있으면 아주 계산이 더럽거든. 그러면 마이너스를 다 곱해주면 되겠지? 변함이 없잖아. 아, 요거 보면 뭔가 느껴야 돼. 느낌이 오나? 감이 와야 돼. 이의, 이의 삼승이니까 인수분해 되잖아. x 마이너스 이, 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지. 는 영인데 실수라 했잖아. 실수. 실수하지 마라. 실수라 했기 때문에 허수는 버리면 돼. 허수 나와죠. 허근이 나오거든. 그럼 x의 값은 이가 공통근이라고. 이 공통근일 때 상수 a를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 여치 말고 아까 삼 차식에 여치 말고 이 차식에 여차. 여기 이가 들어가면은 팔 마이너스 a. a를 넘기면 좋지. a는 팔, a 팔. a요. 여기까지 하자.